김포시 서울 편입 공론화 추진. 계속해서 이 이야기가 오늘, 오늘을 달구는데, 왜냐하면 한국 경제 티비뿐만 아니라 지금 국회 티비, 국회 방송 온갖 데에서 지금 난리를 치고 있어요. 총선 전에 옮겨버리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지금 서울시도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 뉴욕 모델을 벤치마킹 하려나 봐요. 뉴욕이 이제 바닷가가 있으니까 이렇게 바다 타고 여기까지 가자 이런 것 같은데, Republic of Seoul, 서울공화국이다. 김포 사람들 가지가지 한다. 욕심이 과하다. 어, 인천 사람들 약간 견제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인정한다. 서울 범위는 항상 커졌다. 널널 것도 아니다. 경기북도가 되기 싫구나. 아, 이게 근데 이분이 정확하시네. 이분 좀 아시는 분인데? 이분 경기도 사시나? 이게 경기 남북도가 진짜 최대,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최대 이슈일 것도 있는 게 경기 남북도가 진짜 이거 이슈, 이슈 중에 이슈예요. 이거 난리 나는데, 왜냐면 이 경기 북도로 가, 아무도 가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말을 사람들이 안 꺼내는데, 그럼 왜 경기 남북도로 하죠? 왜냐면 사람들이 경기 그 수원 쪽에 모든 경기도의 그 시설이 이쪽에 집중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경기도 좀 위로 올라가라. 왜냐면 위는 거의 그 논밭이거든요. 다 논밭 정도가 아니라 난리 나요. 거기 논밭이라 할 수 없고 거기 그냥 야생이에요, 야생. 거의 wildland, wildland. 답이 없거든요. 서울 부심 부리는 한 지역 생겨 서울 프라이드 더 세, 세질 때 그냥 김포가 서울 프라이드로 더 난리칠 것 같다. 경기도를 다 서울로 편입하자. 당론으로 하냐? 수도권에서 혐오시설을 다 김포에 하자. 편입되자마자 반대 시위한다. 음, 사실 뭐 반대 시위를 할 수가 없는 게, 반대 시위 할, 할 필요도 없는 게 여기는 김포는 너무 땅이 이제 노는 땅이 많아서 이게 뭐 혐오, 혐오시설? 혐오시설이랄 것도 차라리 그냥 사람 사는 게 나을 지역도 많아요. 김포가 좀 특이한데 이제 그만큼 사람들이 서울 편입에 대한 꿈. 근데 이게 아마 지금 이슈가 된 게 그만큼 사람들이 마음속으로 서울 별거 없다라고 하지만 서울 편입을 간절하게 꿈꾸고 있으니까 김포가 사실 그 틈새를 노려서 이 김포가 진짜 똑똑, 김포 시장은 진짜 똑똑한 사람이에요. 똑똑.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이 사람들이 정확히 타이밍을 찔러가지고 이게 지금 경기 남북도의 허점을 노린 거거든요. 딱 김포가 경기 남북도 논의 나오면서 서울 뭐 별거 있냐 하니까 아, 서울 별거 없으면 내가 할게 이러는 지금 타이밍에 치고 들어왔는데 바로 지금 간담회 플러스 서울시장이라도 거의 말이 돼 있는 것 같은데 어느 정도. 그만큼 이제 시정 정무 능력 센스가 대단했고 김포시민들에게 굉장히 플러스라고 할 수 있죠. 이게 말이 나온 것 자체가 김포 아파트 집값을 벌써부터 지금 한 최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호가 정도는 올릴 수 있는 호재이기 때문에 혼자서 거의 지디피의 몇 프로를 들었다 놨다 한 거예요. 김포시에 벌써. 이게 근데 정무적 센스라고 봐요, 저는. 김포시장이랑 김포시의회는 진짜 잘한 일, 진짜 이분들이 똑똑하신 분이다.